찬송가 삼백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최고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칠백삼십오 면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구약성경 칠백삼십오 면 느헤미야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내 아우 하나니와 영문의 관원 하나냐가 함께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하였는데 하나냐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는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말고 아직 파수할 때 곧 문을 닫고 빗장을 지르며 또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하였으니 그 성읍은 광대하고 그 주민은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아멘. 참으로 좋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혹독한 추위가 찾아온 이 새벽, 영하 십 도의 매서운 그런 추위 속에서도 우리의 발걸음을 깨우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이런 차가운 날씨보다 어, 뜨겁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어, 날씨 속에서도 성령의 위로와 은혜로 우리를 감싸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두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이 있으시고 뜻이 있으신데 하나님, 우리가 그 뜻을 헤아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새 힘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밝히셔서 정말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소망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당당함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도 온 마음 다하여 경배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사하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오십이 일 만에 마쳤습니다. 성벽 공사를 마쳤지만 계속되는 적들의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느헤미야가 그것을 믿음 안에서 잘 극복하면서 결국 성벽을 완공하게 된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공사가 아니라 영적 전쟁이었고 그 전쟁에서 믿음으로 큰 승리를 거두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 승리가 영원한 승리가 될 수는 없죠. 성벽을 완공했다라고 더 이상 적들이 공격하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계속되는 적들의 그 공격을 막아내야만 했습니다. 성벽을 재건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재건한 이 성벽과 예루살렘의 성을 적들로부터 계속해서 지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혼하는 것도 쉽지 않지만 결혼한 이후에 가정을 은혜 안에서 평화스럽게 잘 지켜내는 것이 사실 더 어려운 일이죠. 또 직장에서 높은 자리까지 승진하기도 어렵지만 승진한 후에 자리에서 계속 잘해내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자리를 지키는 게 더 어렵다는 거죠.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를 받기도 쉽지 않지만 받은 은혜를 잘 지키는 것도 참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의 감정에 따라 또 우리의 순간순간 마음에 따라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은혜스럽지 못한 모습을 나타내는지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볼 때 얼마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까? 이처럼 느헤미야는 승리하는 것 못지않게 승리를 지켜내는 것이 중요한 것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벽을 완공한 이후에 어떻게 하면 예루살렘의 성을 잘 지켜낼 수 있을 것인가? 바로 그 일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인 칠 장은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을 지킬 사람을 세우는 내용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장인 육 장 끝부분에는 성벽을 완공한 내용이고 칠 장으로 넘어오면 그 성을 어떻게 하면 잘 지킬 것인가, 그 성을 잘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세우는 내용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느헤미야가 지도자를 세우는데요. 가장 먼저 누구를 세우느냐? 일 절 말씀에 보시면 성벽이 건축되매 문짝을 달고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운 후에, 보니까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하는 자들과 레위 사람들은 어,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성전 봉사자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느헤미야가 보통 사람들과 다른 부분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벽을 재건한 시점에서 앞으로의 가장 큰 과제는 적들로부터 예루살렘의 성읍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도자를 세울 때 누구부터 세워야 되겠습니까? 누구를 가장 이 예루살렘의 성벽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누구부터 세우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경비 대장부터 세워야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성전 봉사자들로부터 먼저 세웁니다. 무슨 말이냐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성읍을 능동적으로 지키는 것은 인간의 칼과 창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루살렘의 성읍에 충만하게 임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예루살렘 성읍 주민들이 예배를 회복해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 성전 봉사자들, 다시 말해서 예배를 돕는 자들부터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보면 레위 사람들, 노래하는 사람들, 오늘날로 말하자면 사역자들과 찬양팀부터 세웠다는 거죠. 이것이 느헤미야의 삶의 우선순위였고 그의 신앙이었습니다. 이런 느헤미야의 삶의 우선순위는 과거에 성벽 공사를 할 때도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났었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무너진 성벽을 공사할 때 어디서부터 건축을 했느냐? 어디서부터 건축을 시작하게 되었는가 하면 양문에서부터 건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성벽을 보면 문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양문인데 거기서부터 건축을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양문은 말 그대로 통과하는 문이에요. 양들이 통과하는 문입니다. 제사할 때 제물로 사용되는 양들이 통과하는 문이죠. 그래서 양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사와 제사, 예배와 가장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문이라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제사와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양문을 먼저 건축함으로 예배 회복을 출발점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아주 상징적인 행동인 것이죠. 항상 예배에 초점을 맞추고 예배의 우선순위를 두고 어떤 공사를 할 때도 거기에 맞춰 우선순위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헤미야가 삶의 우선순위를 언제나 예배에 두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했을 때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성벽공사를 잘 할 수 있도록 적들로부터 보호해 주셨고, 그리고 은혜 가운데 완공된 예루살렘의 성읍도 친히 보호해 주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인간의 칼과 창만으로는 예루살렘의 성읍을 적들로부터 지켜낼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느헤미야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사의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었고 성벽 완공 후에도 사람을 세울 때 성전 봉사자들로부터 먼저 세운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이 느헤미야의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해야 할 일들이 많아질수록, 그리고 내 삶에 어려운 일들이 생길수록 더더욱 하나님의 더 큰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삶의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선순위를 우리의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해야 할 일이 많아질수록, 할 일들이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면 우리가 시간을 주, 줄인다고 가장 먼저 예배부터 쳐내는 어리석은 인생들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반대되는 인생이었죠. 절대 그렇게 살지 않기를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을수록 그리고 해야 할 일이 어려울수록 하나님의 더 큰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예배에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처럼 삶의 최우선순위를 항상 예배에 놓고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힘으로 성을 지켜내고자 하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을 보호하는, 우리의 삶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생업을 보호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보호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깊은 깨달음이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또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서도 그의 삶에 가장 우선순위를 예배에 두고 모든 일을 진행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마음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해야 하는 일이 많을수록 또 어려운 일일수록 하나님의 더 큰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예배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가 예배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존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늘 지켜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늘 지켜보시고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이시온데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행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주님, 이 추운 겨울 계절 속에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 또 수술 후에 이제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집사님, 또 만성 통증으로 밤잠을 설치는 분들, 주에 더욱 쇠약해져 있는 우리 어르신들 주님의 전능하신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이 연약한 이들도 품어 주시옵시고 또 외로움과 불안, 우울함과 걱정 속에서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의 가슴에 평강의 숨결을 불어 넣어 주시옵시고 또 그 마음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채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 난관을 극복하며 이길 수 있도록 모든 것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마다 소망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할 때마다 확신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기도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주 믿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